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밤에도 우리가 또 기도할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사백삼십구 장 찬송하십시다. 찬송가 사백삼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삼십구 장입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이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식 없네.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새벽별 내게 비추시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영원한 시 없네. 십자가로 가까이 가게 하시옵고 몸소 받은 고생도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영원한 시 없네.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천국 이를 때까지 항상 머물겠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이세 요단강을 건너는 영원한 시 없네. 아멘. 이백십육 장 찬송 한 장 더 하겠습니다. 이백십육 장 찬송 하나 더 하겠습니다. 이백십육 장입니다. 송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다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시니 비어둔 믿음이 하옵나니 주님의 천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니께나 베풀게 하옵소서. 망같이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무엇입니까? 정해진 인생, 한계가 있는 인생입니다.
성경은 우리 인생을 두고 안개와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 보시면 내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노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깐 보이다가 보이지 않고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존재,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라 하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 삼 절 이하에 보시면 우리 인생에 대해서 아주 구구절절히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구십 편 삼 절 보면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라고 말합니다. 티끌 같은 존재라고 말씀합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먼지와 같은 가치 없고 허무한 인생이라는 것이죠. 이런 인생이 살아가는 삶을 두고 밤의 한 경점 찰나와, 찰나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사 절에 보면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순간 같을 뿐이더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 절 이하에 보면 우리 인생이 잠깐 자는 것 같고 아침에 돋는 풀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그리고 주께서 이런 인생들을 홍수처럼 다 쓸어 가신다고 말씀합니다. 참 허무하고 짧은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칠십과 팔십의 인생을 살아도 그 연수의 수고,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신속히 날아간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실존이요 한계라는 것입니다. 대단히 큰 소리치고 우리가 잘난 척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한 줌의 흙으로 티끌로 돌아갈 인생이고, 호기롭게 인생을 잘난 척해도 별 수 없는 허무한 존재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실존에서 잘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롭고 복된 인생인 것입니다. 육체적 한계가 있는 인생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결코 변하지 않는 불변의 법칙, 이것이 바로 사람에게 죽음이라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죽음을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많은 학문을 한다고, 자기 수양을 쌓는다고, 종교적인 그런 열심을 낸다고 죽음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을 수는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인류에게 죽음이라는 피할 수 없는 숙명과 같은 형벌이 내어졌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들어왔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고 말씀합니다. 한 사람 때문에 죄가 들어오고 그 한 사람 때문에 모든 인류에게 죽음의 형벌이 그렇게 내려졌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바로 대표성의 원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태어나는 모든 씨는 이렇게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인생인 것입니다. 물론 성경 속에서 특별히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 간 사람이 있습니다. 에녹이라는 엘리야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역사 속에 있지만 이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의 권세 앞에 결코 도망칠 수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죽음의 공포를 물리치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보고 과학과 의학적 방법을 다 해결책으로 삼아보지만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보시면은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은 곧 이 세상의 이 짧은 생애가 아니라 하늘나라의 영생의 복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 죽음 너머의 세계를 우리에게 사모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는 죽음과, 죽음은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안식으로 들어가는 관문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은 그만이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결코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왔듯이 심판이 반드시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제가 주일날 오후에 설교한 것처럼 우리는 다 각각 행한 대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심판받을 인생에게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한 사람 아담 때문에 모든 인류에게 죄가 찾아오고 죽음의 형벌이 찾아왔지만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분의 대속의 사역을 인해서 그분의 죽음을 통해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과 생명으로 이룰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예수님을 바란 사람은 죄와 상관없이 반드시 두 번째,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 재림의 주로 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더 이상 죽음이 우리 인간에게 왕노릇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함께 영생의 나라에서 왕노릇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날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영생의 나라에서 죽음의 두려움과 공포와 눈물이 없는 그 나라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하나 같이 사백삼십팔 장, 사백오십팔 장 찬송 부르고 기도의 자리에 나가십시다. 사백오십팔 장입니다.
너희 마음의 슬픔이 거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말씀을 생각하면서 나라 민족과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또 여러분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이렇게 저녁에 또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또 말씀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인생은 한 번 정해진 인생입니다. 죽음이라는 굴레를 벗어날 수 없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인생이었습니다. 그 죽음을 맞이해야 할, 또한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할 마땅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소망을 가지게 되며 더 이상 죽음의 공포에서 사로잡혀 있지 아니하고 우리로 하여금 속죄의 은혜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게 하시고 영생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인생 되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다시 내, 이 땅에 오실 때에 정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영생의 나라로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신 줄 믿습니다. 눈물과 한숨과 고통과 괴로움이 없는 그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서 우리가 주와 함께 영원토록 살아갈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죽음이 이 땅에서 왕노릇하지만 이제는 하늘나라에서 우리가 생명 가운데 왕노릇하는 그런 복 있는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땅에 살아가는 동안 더욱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하시고 죄와 세상과 마귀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가게 도와주옵소서. 수없는 유혹과 시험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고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 있지만 하나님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정결하고 거룩한 주의 신부로 삼아 주옵소서. 우리를 정결한 마음으로 아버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예수의 피로 씻어주시고 거룩하게 하소서. 우리의 게으르고 나태하고 우리의 불순종하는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로 깨끗게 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우리의 인생이 칠십이여 강건한 팔십여라 그 연세에 자랑한 아버지의 찬미와 수고와 슬픔밖에 없다고 하셔서 아버지, 어떻게 우리 인생이 참으로 아버지 허무한 것에 굴복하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참으로 밤의 한경점과 같고 아버지 안개와 같은 우리의 인생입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아버지 감사하고 살아있는 동안 주를 찬송하고 살아있는 동안 더 믿음으로 살고 더 주의 뜻대로 살고 주님의 기쁨으로 살게 하시고 어떠한 시험과 환난을 이기고 십자가 능히 지고 가는 예수의 사람으로 예수의 제자로 넉넉히 살아갈 수 있는 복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사랑하는 아버지, 도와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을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이 땅에 아버지여 아버지 죄악의 길로 갑니다. 아버지 이기주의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세상 쾌락주의에 사로잡혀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세상이 흘러 떠내려가지 않게 아버지 우리가 깨어 근신하고 기도 말씀 붙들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갖게 살려 성령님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악한 마귀로부터 지켜주시고 우리 너무나 많은 세상 사람들이 사단 마귀에 지배하여 있습니다. 악한 적그리스도 아버지 거짓 선지자 짐승에게 속아 있습니다. 아버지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단에 빠진 수많은 생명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세상의 세속에 빠져 허덕대는 수많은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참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거듭나지 못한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 주여 형식적인 그리스도인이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믿고 구원 얻게 하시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이 다 성령 거듭나게 도와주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시고 각자의 마음에 인도하여 주시고 인쳐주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갈급한 심령을 주시옵소서. 사슴이 목마른 같이 아버지 갈급한 마음을 주시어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은혜 구하고 찬송하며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이란 것을 고백하고 주께 부르짖고 외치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사시대와 같이 영적 어두울 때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민족 나라를 깨우쳐 주시고 아버지 조국이 안심하라 우리가 기도하고 있도다고 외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소돔과 고모라 성에 의인 오십이 없어서 의인 사십오, 의인 사십이었고 의인 삼십이었고 의인 이십이었고 의인 십인이 없어서 멸망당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기도하는 의인 열 명, 의인 스무 명, 의인 삼십, 오십 명, 백 명 아버지 기도하는 의인이 있으므로 이 나라 든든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믿음에 기도하는 종들을 통해서 이 나라를 붙들어 주옵소서. 아무리 아버지 사회주의 공산주의 악한 법을 만들고 온갖 악한 일을 행한 자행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기도하는 종들, 하나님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종들로 통해서 주의 백성을 통해서 이 나라를 붙들어 줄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가 쓰러지지 않게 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더욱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아버지 죄악의 세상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파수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붙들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아니면 우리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의 능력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사람이 변화되고 깨어지고 부서지는 것도 성령님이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예수의 피로 깨끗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의 피로 깨끗해지게 하시고 아버지 그 틈탄 모든 사단의 마음의 악한 마음 생각들을 더러운 불평 원망하고 시기 질투하고 미안한 더러운 악한 마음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마음이 예수 피로 깨끗해지게 하시고 성령님 역사하셔서 거룩하게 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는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게 하시고 충성되고 신실한 일꾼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소중한 교회에 충성되고 신실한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속의 물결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세상 즐거운 향락을 쫓아 살게 하시고 맡은 바 충성된 믿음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충만 믿음 충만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을 죽이고 핍박하는 일이 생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가난한 심령이 되게 하시고 애통하는 심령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올라베칼라스비 라바칼라스비 라바칼라스비. 아버지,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들을 붙여주옵소서. 영적으로 기도하는 종들을 붙여주옵소서. 말씀 붙들고 살고자 하는 종을 붙들어 주옵소서. 순종하는 믿음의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주는 그런 성도들을 붙여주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 교회에 아버지 신실하고 충성된 종들을 붙여주옵소서. 아버지 혈기 부린 자들이 없게 해주시고 아버지 아버지의 욕망에 사로잡힌 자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죄악에 물든 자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신실하게 십자가 붙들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종들을 붙여주옵소서. 오 그런 성도들을 붙여주옵소서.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들 젊은이들을 새벽 일스 같은 청년들을 붙여주옵소서. 아버지 젊은 일꾼들을 붙여주옵소서. 아버지 신실한 일꾼들을 붙여주옵소서. 아버지 믹득한 아버지 낙심하는 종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방황하는 영혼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알라베카샤나 라발라비카샤나 라발라스 오 라베칼라스비 아버지 라바칼라스비 라바라바. 오 주여 성령님 힘주시고 은혜 주시옵소서. 아버지 약한 것을 고쳐 주옵소서. 병든 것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병든 심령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장애를 고쳐주시고 악한 영 귀신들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한 길로 왔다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 아버지 성경 교회 성장과 부흥을 방해하는 더러운 귀신들이 다 떠나가게 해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 다 떠나갈지어다. 교회 부흥과 성장을 방해하는 더러운 귀신아 오라스비아 브라베카를 분노하고 다투고 시기 질투하는 더러운 귀신아 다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음란하고 악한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주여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참, 참 성도가 아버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 명, 이십 명, 삼십 명, 오십 명, 백 명 참으로 아버지 아버지 성도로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올라베칼라스비아 라바라베칼라스비아 십자가 능히 지고 갈 수 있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바라스 영적 전쟁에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올라베칼라스비아 라베칼라스비아.